내빈 소개를 맡게 된 상임이사 이흥기라고 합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오늘 영북농협 제15대 이만석 조합장님의 취임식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통과 신뢰의 시민중심 포천시를 만들어야 한다는 비전으로 더 큰 포천, 더 큰 행복도시 건설을 위해 노력하시는 포천시 백영현 시장님 소개드립니다.
네.
시민과 함께 희망을 만들어가는 의회 구현에 노력하시는 서과석 의장님 소개드립니다. 포천시 가평군 지역 국회의원이신 최춘식 의원님 소개드립니다. 전 포천시장이시며 현재 더불어민주당 포천 가평지구당 박윤국 위원장님 소개드립니다. 자매결연조합인 양주시 회천농협 박영서 조합장님 소개드립니다. 포천시 관내 조합장님을 한 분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관인농협 김경식 조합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서울농협 김재원 조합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포천농협 김광열 조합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개성인삼조합 민순기 조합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포천산림조합 남궁정 조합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전 영북농협 10대 신성균 조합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농협중앙회 포천시지부 박윤경 지부장님 소개드립니다. 자매결연조합인 고양시 신동농협 진동현 상임이사님 소개드립니다. 각 농협 임원을 한 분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석이사이신 김수철 이사님 소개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길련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현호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철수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최명숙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박강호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호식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1기갑여단 제29대 여단장을 역임하신 김창수 장군님 소개드립니다. 1기갑여단 부여단장 정현중 대령님 소개드립니다. 철원군 체육회 임대수 회장님 소개드립니다. 영북면 최재두 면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전 영북고교 교장이시며 현재 3.1운동 해설사이신 박동규 교장선생님 자리하셨습니다. 영북고등학교 류규열 교장선생님 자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영북고등학교 교장선생님 목소리가 제일 크신 것 같아요. 영북중학교 박대수 교장선생님 자리하셨습니다. 영북초등학교 심은행 교장선생님 자리하셨습니다. 이장협의회 박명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단체장 및 기업인협의회 김귀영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영북면 노인회 김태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6.25 참전 국가유공자회 영북면 분회 김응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영북면 자치위원회 김연아 부위원장님 모셨습니다. 새마을 부녀회 조명자 회장님 모셨습니다. 새마을 지도자협의회 지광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체육회 주영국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방위협의회 이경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청소년 지도 차준혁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생활개선의 이미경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농협 원로청년회 최용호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농협 영농의 최창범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농협 선거관리위원회 양재홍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농촌사랑봉사단 이종춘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농협 여성산악회 정은희 대장님 자리하셨습니다. 회장님 잘 안 들렸어요. 다시 한번 해주실래요? 대장님.
조합장님 축하드려요.
이 외에도 오늘 취임식 행사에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이 많으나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드리지 못한 점 깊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드려야 되는데 지금 참석하신 분 영북농협 박종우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영농조합장님이 제일 마지막을 장식을 하시려고 지금 들어오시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